안녕하십니까, 만수르 오케이입니다. 같이 묶어서 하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지금 잘라서 잘라서 하는 거예요. 예? 시간이 또 길어지면 지루하니까. 자, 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칠 삼십칠 반자에 칠이 이중복, 이중복 이렇게 칠이 이 라인 쪽으로 내려왔는데 일 번, 이 번이 갇혔어요. 칠 번에. 그러면 일 칠, 이 칠. 그건 좀 고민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응? 여기서 내가 추천드릴 수 있는 숫자는 이십삼 번입니다. 이십삼 번. 이십삼 번에 갇힌 숫자도 조심스럽게 관망하시고, 예? 삼십오, 삼십칠, 삼십칠, 삼십구 이렇게 나가죠. 삼십칠 반자인데 삼십칠, 삼십구, 삼십구가 공교롭게 또 이중복으로 잡혔어요. 그러니까 <coughs> 죄송합니다. 저는 어느 숫자 한, <coughs> 하나를 잡을 때 뭐 이렇게 하나로만 평가하는 게 아니고 반자를 참 여러 개 쳐요. 여러 개 쳐서 보기 때문에 끝수 반자도 보고 뭐 이월수 반자도 보고 그렇게 보고 숫자를 선정을 하거든요. 삼십칠 삼각수에 삼십삼 갇혀있죠. 그 아래 이거 숨어있는 숫자 삼십팔, 사십일, 삼십구 잘 살피시고, 이 패턴도 보세요. 삼십사, 삼십칠이냐 삼십오, 삼십칠이냐 그것도 좀 살펴보셔요. 예? 관망하셔야지. 예? 짧게 짧게 봐야 지루하지 않으니까. 칠 삼각수에 이십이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그 옆에 이십칠 있고, 이십칠 이월수 후보가 여기 이렇게 쳤어요. 삼십사, 이십사 있고 십사 있고 사 있어요. 사 끝은 지금 사, 십사, 이십사, 삼십사 포진돼 있고, 삼십칠 삼각수에 사십삼, 내가 아까 얘기 드린 사십삼 들어있고, 이십오와 이십오가 여기 또 출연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이제 그런 걸 좀 잘 봐야 되는 거예요. 예? 끝수 반자를 보는 포인트가 잘만 보면 뭐 삼, 사수 잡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끝수, 저 끝수 많이 봐야 돼요. 근데 그렇게 보면서 거기 끝수에서 계속 만약에 뭐 십사 번이 계속 그 끝수에 나온다. 응? 뭐 이중복 막 삼중복으로 막 출연을 한다. 그러면 백 퍼센트 당번이에요. 그렇게 잡는 거예요. 저는 거의 숫자 그렇게 잡거든요. 이, 여기서도 이십오 번, 이십오 번 출연하고 있어요.
아, 제가 지금 십칠, 삼십칠 반자에서 사 번, 팔 번 이렇게 사, 팔, 이십칠은 아직, 아직 파악이 안 됐고 사, 팔, 이십오, 삼십삼, 삼십사, 삼십구, 사십삼. 만수르가 보는 숫자입니다. 사, 여기, 여기서, 여기 관점으로 본다면 사, 팔, 십삼 얘기해드리는 거예요. 그냥 사, 팔, 십삼, 이십오, 삼십삼, 삼십사, 삼십구, 사십삼. 조심스럽게 한 수도 본다면 이십팔 번이에요. 이십팔 번. 십구나 이십팔인데 참고 잘 하셔서 대박 나세요. 아, 요즘 우리 밴드 회원들 날 너무 막 사랑해서 막 해달라고 막 이거 해달라 저거 해달라. 오늘 저녁부터는 또 하이라이트 마지막 조합 끝나면은 이제 또 스페셜 고정수 또 잡아서 또 드릴, 드리려고 지금 엄청 쎄 빠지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삼 끝을 내가 아까 얘기했었잖아요. 근데 지금 보세요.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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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삼, 삼. 봐, 보세요. 삼과 삼 사이에 십삼이 꼈죠. 삼, 십삼, 이십삼, 사십삼. 여기서 다른 거는 없고 육 번은 육 구수 참고하시면 되고, 보세요. 일, 삼, 삼, 일, 삼, 육, 삼이에요. 일, 삼, 육, 삼. 근데 여기서도 지금 이 삼 코스에 삼, 십삼, 이십삼. 하나의 끝수가 만약에 나간다면 한 뭐 두 개씩 세 개씩, 어? 로또 추첨 끝나면 그거 그런 거 느끼시죠? 아, 같은 끝수가 뭐 삼하고 이십삼하고 두 개가 출연할 수도 있고, 삼 번 저 씨 나인 쪽 삼 번 초구가 삼하고 사십삼하고 두 개가 출연할 수도 있고, 그런 걸 잘 보시란 말이에요. 예? 일단 요쪽에 박힌, 그러니까 말구 쪽 박, 박힌 숫자하고 초구에 박힌 숫자는 당번으로 출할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거. 그 항상 반자 보면 그쪽을 잘 봐야 돼요. 관심 있게. 일삼, 십삼, 이십삼, 십구, 이십육, 삼십일, 사십일, 삼십칠, 사십삼. 그런, 그런 포인트로 몇 번 보셔야 돼요. 몇 번. 예? 몇 번 보셔야지 얘가 놀라갖고 <laughs> 몇 번 보셔야 돼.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자꾸만 보고 싶네 해갖고 자꾸 보셔야지. 보셔야 내가 숫자 잡는 비결이 그거예요. 계속 본다는 거. 계속 쳐다본다는 거. 계속 살핀다는 거. 그래야 숫자가 눈에, 그러다 보면 숫자가 눈에 들어와요. 응? 어쨌든 아까 댓글에 지금 댓글, 댓글 엄청나더라고요. 댓글에 막 그, 그분들 때문에 내가 밴드 회원들 신경 쓰다 보니까 그분들 내가 뭐 일일이 다 댓글 달아줘야 되는데 그렇게 못해요. 지금 막 너무 막 몰리다 보니까 갑자기, 갑자기 사람들한테 막 시선을 받으니까 너무 힘들어요. 많이 힘든 부분도 있는데 그래도 뭐 누군가에게 내가 희망이 된다니까 기분이 좋더라고요. 누구를 기분 좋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되니까. 단지 하나 나는 그분들한테 조합 짜주고 고정수 주고 또 뭐 상위 일 퍼센트 조합 한 조합씩 나눠주고 그럼으로써 뭐 그 사람들 행복, 행복하게 해주는 게 내 삶의 목표가 아닌가 생각하며, 아, 오늘 저녁 끝수 세 개 이렇게 하나로 묶으면 굉장히 시간이 들어가요. 설명하고 어쩌다 보면. 그래서 짧게 짧게 잘랐으니까 이상 만수르 오케이 물러갈게요. 어, 행복한 저녁 되십시오. 감사합니다.